누군가 내 그림이 성의 없이 그려졌다고 말하거든 당신이 그림을 성의 없게 본 것이라고 말해주어라. 프리드리히 니체 그리고 빈센트 반고흐. 인간의 행동은 약속할 수 있지만 인간의 감정은 약속할 수 없다. 인간의 감정은 변덕스럽기 때문이다. 누군가에게 언제까지 사랑하겠다든지 언제까지 증오하겠다든지 혹은 언제까지 충실하겠다는 약속을 서슴지 않고 실행에 옮기는 인간은 자신의 힘이 미치지 않는 일을 약속하는 것과 같다. 인생은 너무나 짧다. 특히 모든 것에 용감히 맞설 수 있을 만큼의 힘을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은 몇 년이 되지 않는다. 어느 시대나 그렇듯이 오늘날에도 인간은 노예와 자유인으로 분리된다. 만약 하루에 3분의 2 정도를 자신을 위해 사용할 수 없는 인간이라면 그가 정치가이든 상인이든 혹은 관리나 학자이든 그저 노예일 뿐이다. 열심히 노력하다가 갑자기 나태해지고 잘 참다가 조급해지고 희망에 부풀었다가 절망에 빠지는 일을 또 다시 반복하고 있다. 그래도 계속해서 노력하면 수채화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겠지. 그게 쉬운 일이었다면 그 속에서 아무런 즐거움도 얻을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러니 계속해서 그림을 그려야겠다. 영국인이 일요일을 신성하게 여긴 까닭은 월요일의 노동을 그리워하게 만들려는 하나의 술책이다. 신성한 일요일의 무료함이야말로 가장 영국적인 본능이라고 할 수 있다. 이는 아주 교묘한 단식과도 같다. 폭식과 폭식을 연결해주는 다리로서 활용되는 단식이 바로 영국인들의 일요일이 갖는 위상이다. 나는 때때로 밤이 낮보다 더 살아있고 생기 있음을 깨닫는다. 결혼은 하나의 것을 창조하고 싶은 두 사람의 의지이다. 그러나 결혼이 만들어내는 한 가지는 그것을 만드는 데 필요한 두 개 이상의 의지를 필요로 한다. 의지를 함께 공유하는 자로서 상호 간의 경의를 표하는 것. 나는 이것이 결혼이라고 생각한다. 인간을 향상시킨 것은 지금까지 귀족 사회의 몫이었다. 귀족들은 인간과 인간 사이에 결코 넘어서는 안 될 서열이 있음을 믿었고 그 믿음의 결과가 노예제도였다. 오랜 역사를 통해 지속된 인간의 계급화가 마침내 혈액으로 침투되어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인성에 맞는 신분이 아닌 신분에 맞는 인성이 주어지게 되었다.
하지만 이 계급 덕분에 많은 인간들이 자신의 실체를 좀 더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었다. 그들은 계급을 뛰어넘으려고 시도했고 그 와중에 계급에 맞게 할당된 이 부조리한 인간성을 극복해야 할 필요성을 절감했다. 만약 인간이 계급화되지 않았더라면 인간의 역사는 무의미해졌을 확률이 높다. 평등은 인간을 나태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계급이라는 사회적 신분이 인간을 억압할수록 그들은 계급이 귀속할 수 없는 초월적인 의미들을 만들고자 노력했고 그 결과 인간은 오늘날과 같이 향상된 존재가 될 수 있었다. 인생을 가장 멋있게 사는 방법은 가능한 많은 것을 사랑하는 것이다. 무르익은 포도송이가 갈색을 띠기 시작했을 때 태양이 오랜만에 나의 삶을 비추는 이 충만한 날에 나는 뒤를 돌아보며 아득한 앞날을 헤아린다. 나는 나의 40년을 헛되이 묻어버린 것이 아니었다. 나는 지나온 나의 생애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그리하여 나는 나의 생애에 대해 나 자신에게 들려주고자 한다. 사람들은 40세를 넘기면 자서전을 쓸 권리가 주어진다고 믿는다. 왜냐하면 가장 열등한 인생을 살아온 사람일지라도 그 나이가 되면 사상가 못지않은 사건들을 체험했을 것이고 시인 못지않은 격랑을 이겨냈기 때문이다. 그러나 문제는 자신의 삶이 지켜온 신앙을 고백하려는 그의 욕구에 있다. 이것은 분명 오만이다. 그에게는 자서전을 통해 생존 가운데 체험하고 탐구한 것뿐 아니라 자신이 믿었던 가치를 타인에게 강요하겠다는 전제가 숨어 있기 때문이다. 비록 아주 조그마한 행복일지라도 날마다 찾아와서 우리를 기쁘게 해줄 수 있다면 불쾌와 갈망과 궁핍의 시기에 찾아오는 저 거만한 기쁨보다 훨씬 소중하다. 침묵은 자신의 불평을 삼켜버림으로써 상대방의 가치를 훼손한다. 오히려 예의에서 벗어난 따끔한 충고나 불평이 훨씬 인간적이고 솔직한 미덕이다. 나는 항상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려 한다. 그러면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지도 모를 테니까. 비로소 나는 병에서 나의 더 높은 건강을 얻었다. 이 건강이란 병이 말살시켜 버리지 못한 모든 것들에 의하여 오히려 더 강해지는 건강을 말한다. 나는 병에서 하나의 철학도 얻었다. 고통이야말로 정신 최후의 해방자다. 그런 고통이 우리를 개선시키는 지에 대해 의심스러울 때도 있으나 나는 고통이 우리를 심오하게 한다는 것을 안다.
전형적으로 병약한 사람은 건강해지지 않으며 애써 자기 자신을 건강하게 만들 수도 없다. 반대로 전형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그 병을 인생을 사는데 아니 풍요로운 생을 살기 위한 활동적인 자극으로 수용할 수 있다. 이것은 바로 오랜 세월 동안의 병이 많은 활동적인 자극이 되었음을 말해준다. 아름다운 것에 가능한 많이 감탄하라. 사람들은 아름다운 것에 충분히 감탄하지 못하고 있다. 양심을 따르는 것은 의지를 따르는 것보다 훨씬 매력적이다. 왜냐하면 실패했을 경우 양심은 자기 변호나 기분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기적인 사람은 극소수인데 반해 자신을 양식적이라고 여기는 사람은 아주 많다. 확신을 가져라. 아니, 확신에 차 있는 것처럼 행동해라. 그러면 차츰 진짜 확신이 생기게 된다. 선이란 무엇인가? 권력에 대한 느낌과 의지, 그리고 권력 자체를 인간 안에서 강화시키는 모든 것이다. 악이란 무엇인가? 허약함에서 비롯되는 모든 것이다. 행복이란 무엇인가? 권력이 증가하는 느낌과 저항이 극복되었다는 느낌을 느끼는 것이다. 인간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원동력은 굶주림과 성욕과 허영이다. 만약 당신이 인식을 사랑한다면, 인간이 전능하다는 내 말에 동감한다면, 모든 문명의 끝이 항상 사악했다는 당신의 경험을 인정한다면, 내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언젠가 인간은 굶주림과 성욕과 허영에 지쳐 자기 자신을 자신의 이빨로 물어뜯고 삼키고 내뱉어 버릴 것이다. 만약 가슴 안에서 나는 그림에 재능이 없는 걸 이라는 음성이 들려오면 반드시 그림을 그려보아야 한다. 그 소리는 당신이 그림을 그릴 때 잠잠해진다. 곁에 두고의 짧은 생각. 나는 뭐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사려고 하는 걸까? 삶은 유한합니다. 죽음만큼 확실한 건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죽음을 애써 가리고 살아갑니다. 죽음만을 기다리는 삶은 그다지 밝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삶이 허무해질 때 그들의 말은 더 와닿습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어린 아이처럼 기뻐하라. 기뻐하면 온갖 잡념을 잊을 수 있다. 고흐는 말합니다. 아름다운 것에 가능한 많이 감탄하라. 사람들은 아름다운 것에 충분히 감탄하지 못하고 있다.
니체와 고흐 둘은 모두 1800년대에 태어났습니다. 세계적인 독일의 철학자와 네덜란드의 화가이죠. 한 명은 글로, 한 명은 그림으로 200년 후에 우리를 위로합니다. 저의 짧은 생각이지만 그들의 말을 들으며 삶에 대해 작은 생각을 만들었습니다. 삶은 어린 아이처럼 세상에 감탄하면서 즐기는 것입니다. 젊음은 나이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나이가 적어도 늙게 살아갈 수 있고, 나이가 많아도 젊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죽음은 피해갈 수 없지만 삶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이처럼 세상을 보며 감탄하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곁에 둘 문장은 아름다운 것에 가능한 많이 감탄하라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니체와 고흐를 읽고.